로버트 기요사키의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에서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가난한 가족에 태어났으면 인생 전체가 부자가 되려고 고생할 수 있지만 부자가 되기 힘듭니다. 부자가 되는 방법은 다릅니다. 부자 가족에서 태어났으면 인생 전체가 바보 같을 수는 있지만 결국 부자가 됩니다. 이러한 이유는 생각 때문이 아니라 무의식적인 행동 때문입니다. 부자 아이는 결국 부자 가족들로부터 모든 행동에 있어 무의식적으로 부자가 되기 알맞은 행동을 물려받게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사용하는 의식은 무의식과 의식이 있습니다. 부자는 어릴 때부터 부자인 부모 밑에서 부자들의 사고방식과 행동을 보고 자라게 되고 그러한 사고방식과 행동은 무의식 속에 자리 잡아 아이를 부자가 되는 길로 계속해서 이끌고 가게 됩니다. 가난한 부모 밑에서 자란 아이는 가난한 자의 사고방식과 행동을 보고 자라며 그러한 것들이 무의식에 자리를 잡게 됩니다. 무의식이란 자신의 행동을 의식하지 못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아침에 일어나 양치질하기, 옷 입기, 식사하기 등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하는 행동, 집을 나서거나 평소에 길을 따라가는 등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하는 일이 많습니다. 생각보다 의식적으로 하는 것은 많지 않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우리 마음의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가 무의식이라는 것입니다. 의식은 오에서 십 퍼센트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의식과 무의식이 싸울 때 무의식이 항상 이깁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무의식의 힘이 눈에 잘 띄지 않기 때문에 간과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성장을 방해하는 무의식을 바로잡아 긍정으로 바꿔주고 자신의 잠재력을 믿으며 한계를 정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돈은 적당히만 있으면 된다. 오늘 운동 이 정도 했으면 충분하다 등의 무의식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이런 종류의 무의식은 생각에서 비롯되며 생각은 어린 시절부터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무의식을 바꾸는 방법은 의식적으로 모든 상황에 긍정적인 말을 주입시키는 것입니다. 모든 것에 감사하고 바꾸고 싶은 결과, 그 결과를 바꾸려면 끌어들이는 것을 바꿔줘야 합니다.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 우리 몸의 반응도 달라지는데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뇌는 실제처럼 반응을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뇌는 물리적 자극과 정신적 자극의 차이를 모른다고 합니다. 의식적인 암시가 계속된다면 무의식의 영역으로 넘어갑니다. 마치 운전처럼. 앞으로 운동도 열심히 하고 책도 많이 읽어야지 라고 생각하지만 작심삼일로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다짐과 실패를 반복하다 보면 어차피 안 되겠지라는 생각이 나도 모르게 커지게 됩니다. 잠재의식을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긍정적인 말들을 의식적으로 계속 해주어야 합니다. 그 중에서도 모든 상황에 감사하는 것. 하지만 내 안에 지금 짜증이 가득하다면 감사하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럴 땐 내 감정을 알아채고 나를 먼저 안아줘야 합니다. 충분히 감정을 흘려보낸 뒤 감사합니다 라고 하다 보면 정말 감사한 마음이 생겨납니다. 우리의 잠재의식은 생각과 감정으로부터 독립된 의식입니다. 예를 들어 오래된 습관을 바꾸려고 아무리 노력해도 잘 바뀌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그 습관이 무의식, 즉 깊은 잠재의식 속에 굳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생각한 대로 생각하고 말한 대로 말하고 행동한 대로 행동해야 합니다. 결국 살아온 대로 살아가게 되지만 이것은 우리 잘못이 아닙니다. 굳어져 있던 무의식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생각하는 동물입니다. 생각으로 인해 지금까지 발전해왔고 생각함으로써 본인의 존재를 인식합니다. 하지만 이 생각 때문에 고통도 받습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많은 생각 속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 많은 생각은 자신을 성장시키기보다 오히려 고통스럽게 만듭니다.
조금만, 잠시만 그 생각을 내려놓고 흘려보내다 보면 두뇌가 환기되고 좋은 아이디어들이 창조됩니다. 명상은 생각을 사라지게 하고 마음의 평온함을 키웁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흘려보내는 좋은 습관이 됩니다. 대부분의 좋은 운과 복은 마음이 평온한 상태에서 찾아온다는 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씨엔엔 설립자 테드 터너의 아버지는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네가 살아있는 동안 다 이룰 수 없을 만한 목표를 세워라. 긍정적인 생각들로 무의식이 가득 차시길 바라겠습니다. 결국 우리를 성장시키는 건 내 안에 있는 좋은 생각들입니다. 당신은 꼭 성공할 사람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